아, 제가 이천사 년도에 갑자기 화장실을 굉장히 자주 가게 됐거든요. 어, 뭐 십 분에 한 번씩 가도 계속 가고 싶고, 그 이동을 하면서도 제가 이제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상가 뭐, 어, 그 아무 상가나 들어가서 화장실을 가야 됐고요. 그래서 이제 병원을 가서 검사를 해봤더니 방광염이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 당회장님께 기도를 직접 받았고요. 기도 받은 후에 치료를 받아서 그 다음 다음 날 아무 증상 없이 지금까지도, 어, 잘 살아오고 있습니다. 열이 삼십구 도, 사십 도라고 하시면서, 어, 지금 신생아가 이렇게 열이, 고열이 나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고 큰 병원에 가보라고 소견서를 써주셨거든요. 그래서 그 소견서를 받아서 이제 아기를 데리고 이제 나왔는데 굉장히 막막하더라고요. 아기가 큰 병원에 가서 검사를 어떻게 받나, 그 신생아가 그런 것도 걱정이 되고, 당회장님한테 가서 기도를 받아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까지 당회장님의 그런 권능들이 나타나는 거를 보았고, 그러니까는 이렇게 막막할 때 당회장님 기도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곧장 이제 택시를 타고 그 사택에 갔어요. 갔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 어 마침 성도님들하고 만남의 시간이 있으셔가지고 당회장님께 직접 기도를 받고, 그리고 이제 음 남편이랑 어 문을 열고 이제 나왔는데, 나와서 보니까 아기가 이제 바로 열이 떨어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냥 집으로 무사히 올 수 있었어요. 당회장님 감사합니다. 또 머리에 항상 어, 손 얹어주시면서 빛이여 임하라 해주시고요. 나가면 항상 아이들 잘 이렇게 해주시고 해서 항상 감사합니다. 신앙생활 잘할게요. <laughs>